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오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은 원천 가족주일입니다. 사랑하는 가족들과 다 함께 예배드리는 귀한 시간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예배 후 가족사진 촬영은 없으나 오늘을 위해 마커스 워십의 수진영 간사님을 초청했습니다. 간증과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저녁 예배는 없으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백석 공동체 생명나눔 헌혈운동이 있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주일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교회 주차장에서 진행됩니다. 헌혈 가능 인원은 오십 명으로 제한되며 사전에 신청하신 분들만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날 헌혈한 헌혈증은 소아암 환우들에게 전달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귀한 일에 여러분들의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과 자녀들, 또 형제 자매를 바라보며 웃음 짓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도 행복한 한 주 되세요. 감사합니다.